Get up now.
안녕하세요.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보고 싶은 빛나교회 유아부 친구들, 우리 함께 인사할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어떻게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아픈 데는 없었고요. 밥은 잘 먹었고요. 예수님 생각 많이 많이 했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여름 성경학교 첫 번째 시간이에요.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 드릴 건데요. 오늘은 특별히 유아부에서 보내준 교재와 선물을 가지고 함께 예배 드릴 거예요. 엄마의 도움을 받아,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우리 오늘 하나님께 멋지고 씩씩한 모습으로 여름 성경학교 예배 올려드려요. 그럼 가장 먼저 나의 믿음, 우리의 믿음을 누구께? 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사도신경송 시간이에요. 영상 올려드릴 건데요. 우리 친구들 크고 멋진 동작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럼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나는 선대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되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의 예쁜 믿음의 고백 잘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믿음의 고백, 한 친구 한 친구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모두 지켜보시면서 참 잘하는구나, 참 예쁘구나 칭찬하실 거예요. 다음은 말씀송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크고 멋진 동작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신 말씀송 함께 배워보아요. 그리고 이어서 여름 성경학교 찬양 함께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송 끝나고 자리에 앉지 말고 그대로 서서 크고 멋진 동작으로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배우는 찬양 율동까지 함께 해주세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왜냐면 말씀송도 해야 되고 찬양도 하나, 둘, 그러니까 총 세 곡을 이어서 할 거거든요. 다리가 아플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 율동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힘들어도 크고 멋진 동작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럼 영상 올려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해보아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의 맘속에는 언제나 예수님이 계셔. 나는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크리스찬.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용사 하나님의 말씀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리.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의 맘속에는 언제나 예수님이 계셔. 나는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크리스찬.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용사 하나님의 말씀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리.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의 맘속에는 언제나 예수님이 계셔. 나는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크리스찬. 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S T I A N. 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용사 하나님의 말씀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리. 머리, 눈, 코, 입, 주님을 찬양해요. 어깨, 무릎, 발과 손, 주님을 높여요. 나의 생각, 나의 맘에 주님이 계세요. 나의 기쁨, 나의 자랑, 주님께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사랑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예배해요. 머리, 눈, 코, 입 주님을 찬양해요. 어깨, 무릎, 발과 손 주님을 높여요. 나의 생각, 나의 맘에 주님이 계세요. 나의 기쁨, 나의 자랑 주님께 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사랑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주님 온 마음으로 예배해요. 온몸으로 온 마음으로 주님을 높여요. 짠!
네, 우리 친구들의 멋진 찬양 율동 잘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힘들지 않았어요? 뭐라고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 율동인 만큼 하나도 힘들지 않았다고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멋져요. 역시 최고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모습 보시면서 매우 매우 칭찬하실 거예요. 다음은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들을 거예요. 오늘은 어떤 말씀이 눈을 통하여 귀를 통하여 내 마음의 믿음에 심겨질지 기대하며 우리 말씀 집중하여 함께 들어보아요. 오늘도 씩씩하고 멋진 구호와 함께 말씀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친구들 강도사님 따라서 크고 멋지게 외쳐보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말씀을 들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의 마음이 온통 까매졌어요. 무슨 일일까요? 아, 죄의 바이러스가 우리의 마음에 들어와 우리 마음을 공격했어요. 우리의 마음을 공격한 죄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또 우리가 우리의 욕심대로 행동하도록 만들어요. 우리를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만들어요.
하지만 죄의 공격을 받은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죄의 바이러스를 없애기 위해 단 하나의 치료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너무너무 특별한 분이셨어요. 아무도 놀아주지 않는 사람에게 다가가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 저 사람은 사람들의 돈을 뺏은 나쁜 사람입니다. 저런 사람들을 만날 시간에 다른 훌륭한 사람들을 만나시는 게 어떨까요? 나는 저들을 위해 이곳에 왔다. 나와 함께 가자. 예수님, 이런 죄인인 나를 네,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다가가 그들의 몸과 마음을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도 많았어요. 어느 날 그들은 거짓말을 하여 예수님을 잡아갔어요. 늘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예수님을 돕지 못하고 너무 무서워 꽁꽁 숨어버렸어요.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사람들이 자신을 아프게 할 것이라는 걸 알고 계셨어요. 사람들의 비웃음거리가 된다는 것도 알고 계셨어요.
저 사람이 자기가 세상을 구원할 왕이라고 했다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내려와봐, 어서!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으셨어요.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의 고통을 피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를 죄에서 고쳐주셔야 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께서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으로 죄의 바이러스와 죽음에서 승리하셨어요.
<laughs> 나는 다시 하늘로 올라갈 것이다. 나는 하늘로 올라가지만 성령님이 항상 너희들과 함께 계실 것이다. 너희들은 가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도록 하여라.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다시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이 모든 죄의 바이러스와 죽음을 이기심을 믿는 그리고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었어요.
우리에게 하신 말씀 절대로 잊지 맙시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라면 세상 끝까지라도 가서 예수님을 전합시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친구들, 하나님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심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마음속에 죄의 바이러스가 사라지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 새로워진 사람들을 바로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요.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그리고 내가 바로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 친구들 꼭꼭 기억하세요. 나는요, 언제나 항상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나는요, 언제나 항상 예수님께 예배드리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나는요, 언제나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언제나 항상 어떠한 죄의 유혹이 와도 예수님의 힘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럼 우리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곁에 누가 있어요? 엄마? 아빠? 형? 누나? 동생? 할머니? 할아버지? 누가 계시던 간에 그분 곁에 가서 이렇게 손을 모으고 귀에 대고 이렇게 말해보아요. 저는요, 그리스도인이에요. 자, 지금 가서 해보는 거예요. 강도사님이 열세 동안 우리 친구들 해봐요. 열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때요? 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유아부 친구들, 그럼 이제 말씀 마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마칠 때는 하나님께 예쁜 모습으로 기도하면서 말씀 마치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함께 예쁜 기도 무릎 해줄래요? 그리고 예쁜 기도손, 그리고 예쁜 기도눈. 그럼 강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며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바이러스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의 그리스도인의 자녀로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배우고 믿음에 심겨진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의 정체성이 우리 아이들의 삶과 우리 아이들의 믿음에 영원히 함께할 수 있도록 은혜로 붙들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짠! 우리 친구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유아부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린이 교재를 보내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어린이 교재 안에는 말씀을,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만들기 색칠공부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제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엄마 아빠에게 가서 이렇게 말씀드리세요. 엄마 아빠 공과 도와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엄마 아빠 공과 도와주세요. 네, 잘할 수 있죠? 그럼 엄마 아빠가 공과를 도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예담의 홈북 또한 매일매일 실천해 보아요. 이것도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꼭꼭 말씀드리세요. 어린이 홈북을 다 한 친구들은 스티커를 이용하여 예담이 나무를 완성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담이 나무를 완성한 친구들은요, 사진을 예쁘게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드리면 선생님들이 유아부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아이스크림 선물해 드릴게요. 약속해요. 우리 친구들, 그럼 이제 강도사님 진짜 집에 가야 돼요. 자, 강도사님 집에 갈 거고 우리 친구들은 뭘 해야 하죠? 다시 한번 엄마, 아빠 공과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세요. 그럼 다시 만나는 다음 예배 시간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게. 그럼 강도사님은 진짜 갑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